Good morning. 아, 나 진짜. 클레어가 옷을 빌려줬는데, <laughs> 그치, 클레어 옷을. 여기가 고무줄이 아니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지. 이게 클레어가 입을 때는 여기 이렇게, 이 뭐야, 이렇게 처지면서 <laughs> 난 꽉 껴. 젠장. <laughs>
꽉 낀 치마 입고 출동! <laughs> 어젯밤 늦게 도착한 써니 써니 문써니가 있는 숙소로 왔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의 친구는 조금 이따가 만나기로 하고 저는 내 기준 우붓 최고의 커피숍 써니커피에서 모닝커피와 함께 여유로운 아침을 즐겨보아요. 친구도 써니, 커피도 써니. 나는 뭔가 써니를 좋아하나 봐요. 숙소에서 아침을 주기는 하는데 이 채워지지 않는 카페인 문제로다가 아침마다 찾게 되는 써니커피. 내 친구 써니 써니 문써니도 이 집 커피가 맛있다고 인정을 했어요. 준비하고 나온 써니와 조카 지호의 머니 충전 시간. 믿을 수 있는 BMC 환전소에서 환전을 하고 갑자기 환전소 앞에 있는 소금 전문점으로 <laughs> 홀리듯이 들어와서 쇼핑 타임. 생각보다 소금이 너무 다양해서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먹는 소금, 목욕 소금 종류도 다양해서 살 거 없는 우붓에서 기념품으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쇼핑하느라 지쳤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로 마사지 타임. 우붓에서 발 마사지는 1시간 코스가 10,000원 정도로 거의 어디나 같은 금액인 것 같아요. 매일 돈 10,000원에 발 마사지는 우붓에서 놓치면 안 될 호사입니다. 혼자 여행하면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시켜 먹지 못하는 그런 식사 시간이 조금 서러웠는데요. 그 서러움을 날려버릴 수 있는 친구와의 식사 타임. 사실 우붓은 대단한 맛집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먹을 걸 기대하고 오신다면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며칠 지내본 나는 여기 별거 없다 했지만 그래도 오늘 우붓에서 첫 끼니를 먹는 친구와 조카는 나름 고심 끝에 식당을 하나 픽했네요. 몽키포레스트 맞은편의 식당인데 호텔과 연계된 식당인 듯해요. 깔끔하고 메뉴도 다양했습니다. 역시 우리는 닥치는 대로 시켜보아요. 음식 맛은 나쁘지 않아요. <laughs> 우붓은 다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죽도록 맛있는 곳은 아직 못 찾았어요. 그래도 여럿이 함께 먹으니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어머어머, 근데 딱 밥 먹는 타이밍에 비바람. 오늘도 타이밍 good이네요. 다 먹고 나오니까 비도 그치고 조금 시원해지고 너무 좋잖아. 그럼 다 함께 관광 코스 스타트! 내가 오가면서도 일부러 안 들어가 본 우붓에서 빠질 수 없는 관광지 몽키포레스트에 왔습니다.
말 그대로 원숭이가 많은 숲이에요. 뭐 대단한 걸 원하신다면 여기도 <laughs> 추천을 해 말어. 그래도 우붓에 왔으면 안 가는 것도 이상하긴 한데 말이죠. 사실 원숭이는 밖에서도 종종 보이고 여기 숲이 대단히 멋진 곳이 아니라서 입장료까지 내고 들어가는 관광객들이 아주 만족할까 싶기는 하네요. 그래도 우리는 셋이 웃고 떠들고 점심 먹은 거 소화시키는 코스로 나쁘지 않았답니다. 자, 그럼 조금 또 걸었으니 다시 마사지 타임. <laughs> 셋이 왔다고 3인실을 주셨지만 우린 모두 다른 마사지를 받았다는 사실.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나는 아로마 오일 마사지, 근육을 쉬게 풀고 싶은 지호는 스포츠 마사지, 뜨끈뜨끈한 거 좋아하는 써니는 핫스톤 마사지. 여기는 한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뿌뜨리 우붓 스파 2호점인데 뿌뜨리 우붓은 1호, 2호, 3호 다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있거든요. 와보니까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아주 저가도 아주 고가도 아닌 딱 가성비와 수준을 알맞게 맞춘 곳이었어요. 아, 또 이렇게 아쉬운 하루가 거의 다 갔어요. 각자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저녁 먹으려고 뭉친 우리들. 숙소 근처 길가를 몇 번이나 오가다가 고른 Kebun bistro. 케분? 키분? <laughs> 발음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인도네시아어로 정원이라는 뜻이 있다네요. 밖에서 보기에도 들어와 보고 싶더니 역시 인기쟁이 음식점이었어요. 다들 예약을 하고 오는 곳이더라고요. 우린 그냥 왔지만 다행히 자리가 있었고 정말 손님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미친 듯이 이것저것 고른 우리의 음식들 정말 다 맛있었어요. 내가 우붓에 찐 맛집이 없다고 말했던 건 이렇게 진짜 맛있다 하는 곳은 거의 다 서양 음식점이더라고요. 발리의 전통 음식은 거창한 음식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현지인들에게 추천해달라고 해도 다들 하나같이 볶음밥, 볶음면, 가정식 백반 이렇게 말해주거든요. 아무튼 오랜만에 정말 거창하게 맛있는 저녁을 먹었는데 역시 금액도 거창하게 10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써니가 냈거든요. <laughs> 좋다. 친구 찬스. 친구 삥 뜯어서 잘 먹고 마지막 코스로 코코마트에서도 써니 찬스로 쇼핑하고 완벽한 하루였어요. 돈 쓰는 친구와 함께라 행복한 뒹굴러. 오늘은 이만 바이. 내일 또 발리에서 만나요.